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transactions 등록하는 부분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ransaction 목록을 출력하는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gent 레이아웃의 sidebar 점 blade 점 php 파일을 열고, 열고요. 그 다음에 이게 transactions로 되어 있는데 얘를 add가 적합한 것 같아서요. add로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을 하나 카피해서 아래로 내려주고 목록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을 transactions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ransactions list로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웹 점 피에이치피의 변경사항을 반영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transaction add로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transaction list를 하나 해야 되니까 이렇게 agent slash slash transactions 그리고 transactions controller의 어, agent transactions list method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Method 이름 더블 클릭, 컨트롤 C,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왼쪽 컨트롤 키입니다. 제일 하단에다가 public function member function 하나 추가하고요. 매개 변수는 따로 필요가 없죠. Return view agent 밑에 transaction list blade 점 php를 사용을 하고요. 자, views 밑에 agent 폴더 밑에 transactions 폴더 밑에 새 파일로 list 점 blade 점 php 만들고요. 이제 이 역시 이게 지금 틀이 되는 거를 extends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extends enter, 이름은 agent 폴더 밑에 agent dashboard 틀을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이를 이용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yield 되는 영역이 예, body 부분, 빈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음, 섹션 내려와서 여기 yield 되는 이름 에이전트로 하면은 여기 입력된 내용들이 그 위치에 찍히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새로 고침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transactions가 목록이고 여기는 슬래시 add인 부분이 등록 부분으로 바뀌었죠. 자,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따라오고 계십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리스트 점 블레이드 점 php는 음, admin의 transactions 점 list 점 blade 점 php에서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admin의 transaction list 만든 게 있었죠. agent admin의 transactions에서 리스트. 자, 여기서 이걸 다 카피하는 게 아니라 다 카피해 오면은 이 부분을 바꿔줘야 되겠죠. 자, 여기 div 부분 줄이고요. 줄인 다음에 여기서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선택이 되죠. 컨트롤 C 이렇게 카피하고 닫고, 자, 에이전트 섹션 이 안쪽에다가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를 하고 일단은 이 부분은 에러가 나니까 tbody 안쪽 부분 tbody 앞에까지 삭제해 주시고요. 자, 이 부분 그리고 transaction list transaction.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다음에 서치 부분도 일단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서치는 내부 밑에 여기요. 여기 이 부분을 클릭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지워지죠. 자, 새로 고침. 자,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제 여기 내용을 뿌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transaction controller로 와서 이 부분에다가 transaction 단수 음, 복수죠. 여러 개니까 transaction 어, <clears throat> 모델을 사용을 하죠. 여기서 select에서 이렇게 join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compact transactions 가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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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되죠. transaction에 있는 user name은 users에서 users 테이블에 user name 필드에서 가져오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면은 어, 당연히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엠브이씨 모델 아시죠? 모델 뭐 패턴이요. 모델, 아, 모델, 그 다음에 V는 view, 그 다음에 C는 컨트롤러잖아요. 컨트롤러인데 이 모델이 그 데이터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만들어서 컨트롤러로 던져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형태를 보면은 여기서 DB 접근, 물론 여기서 어느 정도 처리를 하지만 디비에 관련된 이런 call하는 부분이 고스란히 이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하지 않고 요거를 갖다가 아, 모델로 넘겨놓고 값만 딸랑 받는 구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관여를 많이 했어요. 지금 컨트롤러에서 DB 접근을 좀 더 많이 관여하고 있는 모양새. 좀 깔끔하지가 못하니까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계속 다 해왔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하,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번에는 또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사용을 하지 않고요. 여기는 단순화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 일은 내가 할 일이 아니야. 모델 네가 해서 데이터를 줘. get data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거기서 가져올 건데 지금 현재 로그인한 에이전트 여기 있네요. 다 알려주네요. 에이전트의 user 아이디로 해서 가져오고 거기에 있는 값을 get 하겠다. 이런 구조로 깔끔하게 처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요 어, method는 이 transactions 모델에서 구현을 해주는 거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모델이 열리고요. 여기다가 아, 자, static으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static function get data, user 아이디는 auth에서 던져주니까 매개 변수 user underbar 아이디로 받는 구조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아까 했던 그 작업을 유사하게 여기다 다시 하는 거죠. return self select transactions transactions의 모든 필드를 가져오고 근데 user의 이름 정보는 없으니까 users 테이블에서 name을 가져온다. 근데 이메일은 사용 안 할 거니까 여기까지만 한다. 그 다음에 join을 해야 된다. 왜 join을 해야 되냐? 유저의 name을 사용하기 때문에 join을 한다. join을 하는데 user 아이디와 transactions의 user underbar id 필드가 서로 같기 때문에 그걸 이용을 해서 equal로 join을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where 조건에서는 transactions의 user underbar 아이디와 지금 로그인한 user underbar 아이디가 같은 정보만 가져오겠다. 다 됐으면 get get을 하겠다. 그 다음에 여기에 order by 조건을 하나 더 넣는 것도 괜찮겠다. created at 데스씨로 해도 되고 뭐 요거를 transaction id 순서로 해도 마찬가지 결과니까 아이디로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던져주면은 데이터에 관련된 부분을 모델에서 다 처리하고 컨트롤러에서는 단지 호출해서 사용만 하는 구조로 바뀌었으니까 엠브이씨 패턴에 조금 더 적합한 코딩 방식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compact를 통해서 어, 음, 이쪽에 이제 전달을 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어, view list 점 blade 점 php에서 자, 이 t body 부분에다가 for each 구문 돌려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for each b 콜론 for each를 선택을 하고 콜렉션은 transactions 복수로 받고 단수로 사용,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요 안에다가 tr문 그리고 tr문 안에다가 td 처음에 id죠. 중괄호 두 개, 중괄호 두 개 닫고 달러 transaction의 id, 이게 transaction의 아이디가 되겠죠. 확인해 보면 새로 고침, 빙글빙글 도는 거 보니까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transaction에서 get 하고 있는데, 자, 여기 보면 transaction 여기서 이미 get을 해서 데이터를 넘겼는데 get을 또 하니까 웃긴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get까지 해서 데이터를 다 갖고 왔는데 사용하는 쪽에서 또 get이라니, 이게 말이 되는, 되는 것이 아니죠. 이걸 빼야 되겠죠. 그래서 새로 고침. 자, 출력이 되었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사, 삼 해가지고 데이터가 나왔는데 이상하게 나왔죠. 좀 이거는 list 점 blade 점 php에서 자, 엉뚱한데다가 지금 tbody 안에다가 이 테이블 구문 있잖아요. 테이블 구문 안에다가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 pagination 들어갈 자리에다가 구성을 해놨네요. 이런 실수를 다 하네요. 컨트롤 X 그래서 여기다가 tbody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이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출력할 것은 username. Username은 transaction의 name으로 받고 있습니다. Name으로. 자, 여기에서 보면은 name이죠. 요 name. 요 name으로 받고 있는 거고요. 자, name은 됐고 그 다음에 어, order name, order name으로 가겠습니다. Order name 여기에 아 order number, order number, order number를 하겠습니다. td 그 다음에 transaction id, 그 다음에 amount, 그 다음에 payment ptd is, is payment죠. Is payment list 점 blade 점 php admin transactions에 있는 것을 열어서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여기 batch 부분이 있죠. 요거를 다 카피를 해서 밑에까지 다 카피해 볼게요. 이렇게 컨트롤 C. Admin에 있는 list 점 blade 점 php 파일을 열었습니다. 닫고 다시 예, transaction agent의 transactions의 list 점 blade 점 php 파일을, 그리고 요거는 카피를 거기까지 했으니까 지우고 컨트롤 V. 그러면 payment state status created at, 그 다음에 updated at, 다 됐습니다. 새로 고침. 자, 이렇게 처리가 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합계 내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적인 거죠. 그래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tal price라는 이름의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php 구문을 사용하니까 php enter 달러 total price는 영이라고 하고요. 자, for each 구문 안쪽에다가 탭 한번 치고 php enter total price는 플러스 equal, 여기를 띄었으면 안 됩니다. 플러스 equal 음, transaction amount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 플러스 equal 구문은 이거와 같은 완벽하게 일치하는 구문 형태가 되겠습니다. 두 개를 앞에 있는 값과 뒤에 있는 값을 더해서 다시 원래 total에다 넣고 그 다음번 계산할 때는 이 값을 토탈로 이 값이 이제 플러스 되는 형태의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타이핑이 절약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다 total을 구했으면은 for each end 뒤에다가 해당 부분을 이제 추가하면 되겠죠. tr 자, td total amount 그 다음에 td 중괄호 열고 total price 중괄호 닫고 td 닫고 그 다음에 td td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 자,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데 이 값이 이 위치에 나타나야 되겠죠. amount 요게 합계니까 합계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확장이 돼야 돼요. 몇 칸? 한 칸, 두 칸, 세 칸이 확장돼요. 한, 여기서 그러니까 두 칸, 세 칸, 네 칸을 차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colspan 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colspan 사, 삼, 삼, 세 칸을 차지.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칸을 차지. 네 칸이네. 여기서는 네 칸이네. 네 칸, 네 칸. 네 칸이 맞네요. 네 칸 차지하고 새로 고침 하면은 자, 여기 하나, 둘, 셋, 네 칸을 colspan으로 묶고 얘 나왔죠. 그 다음에 얘는 세 칸, 여기가 지금 비었잖아요. 하나, 둘, 세 칸. 세 칸을 차지해야 되니까 colspan 셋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이제 생략되면 colspan 일이라고 보는 거죠. 한 칸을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부터 이, 삼, 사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렇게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세 자리마다 음, 컴마를 찍으려면은 number underbar format이라는 함수를 딱 사용을 해주면은 됩니다. 그러면 세 자리마다 컴마 찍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그걸로 감싸주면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컴마. 그리고 뒤쪽 정렬을 하려면은 여기서 어, class text end 해주면은 Bootstrap에 있는 클래스를 사용을 해서 뒤로 보낼 수가 있죠. 자, 이런 형태로 여기도 class text end로 하면 되고 얘 세 자리마다가 콤마를 찍으려면 number underbar format이라는 php 내장 함수를 호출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는 데이터가 두 개인데 이게 여러 데이터면 pagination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지금 현재 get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paginate 숫자를 써주면 됩니다. 지금 데이터가 두 개니까 이제 일로 쓰는 거고요. pagination이 아니라 paginate라고 입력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자, 보면은 새로 고침을 하면은 한 개 나오는 건 정확히 처리됐고 그 다음에 여기 pagination bar가 안 나타났는데 자, 그 부분은 list 점 blade 점 php 이 부분에다 구현을 해야 되는데 딴 데서 작업한 거를 카피를 해오면 됩니다. 자, 저는 암기하고 있으니까 transactions, 자, 요 이름 그 compact에 담았던 그 이름, 이 이름으로 반드시 가야 되고요. 그게 대상이죠. 하고 appends appends 여기서 request 콜론 콜론 except page. Page는 뺀다. Page는 paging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except page 빼고 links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자, 이렇게 pagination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